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아홉 살 프리랜서이고요. 어, 눈 재수술을 하기 위해서 스케치 성형외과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어, 스케치 성형외과에 처음 왔을 때 인테리어가 되게 고급스러워서 놀랬고 엄청 시끄럽지도 않고 많이 조용하지도 않아서 되게 안정감이 있었어요. 수술은 할 때마다 조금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설렘과 불안함이 있습니다. 쌍꺼풀이 원래 있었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커지고 싶어서 십 년 전에 한번 했었는데 그때까지도 좋았는데 더 욕심을 내서 어, 카메라 영상이나 사진에 나올 때 쌍꺼풀이 좀 더 두꺼웠으면 좋겠다 하고 이, 삼 년 전에 한번 더 했는데 역시 예전에 쌍꺼풀이 더 마음에 들어서 라인이 얇아지고 싶어서 재수술을 결심하게 됐어요. 제가 쌍꺼풀이 이렇게 두꺼운데 아웃라인 같으면서 아니거든요. 이것보다 훨씬 얇아지고 싶고 청순한 듯 하면서도 쌍꺼풀이 있는 듯 없는 듯 뒤에 라인이 커지는 그런 라인을 조금 원하고 있는데 어릴 때 쌍꺼풀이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많이 설렙니다. 원장님께서 잘 해주시겠지만 똑같진 않더라도 <laughs> 최대한 비슷하게 옛날 그 눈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강남역 내리면은 교통편 위치 너무 좋았고요. 아, 제가 남양주 사는데 이제 강남역까지 좌석버스를 타고 오는데 수술하고 나면은 이제 사후관리 때문에 병원을 자주 방문하게 되는데 이제 스케치 성형외과는 역 바로 앞에 진짜 몇 초도 안 걸려가지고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재수술은 망하면 안 돼서 많이 찾아보고 유튜브 영상도 봤는데 원장님께서 재수술 경력이 많으셔서 신뢰가 많이 간 것 같아요. 쌍꺼풀 수술을 예전에 반대했던 <laughs> 저희 부모님이랑 친구들이 맨날 옛날 쌍꺼풀로 돌아갔으면 좋겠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많이 응원해주고 있는데 수술하고 붓기 조금 빠지면 자랑 많이 하고 싶어요. 다시 돌아왔다고. <laughs> 원장님께서 포인트 잘 짚어서 말씀해주시고 안 된다는 거는 안 된다고 말씀해주시고
앞에서는 이제 최대한 잘 안 보이는, 뒤에서는 쌍꺼풀이 보이는 그런 눈으로 지방이 좀 부족해서 지방 이식을 조금만 할게요.
네.
잘 해드릴게요.
또 이제 친절하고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주셔서 너무 좋았어요. 원래는 수술할 때마다 항상 예뻐질 거라는 이제 이런 설렘이 더 많아서 긴장은 잘 안 했었는데 오늘은 이제 예전으로 다시 돌아갈 것 같은 기대 때문에 살짝 불안하고 걱정이 되는데 그래도 원장님이 잘 해주실 것 같아서 잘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